안녕하세요. 제서 리뷰입니다. 저기압일 때 고기 앞으로 가라 해서 오늘은 백종원님의 다다익고라는 정육식당을 가볼 건데요. 현재 다다익고는 제주도에 두 개의 체인점이 있고 분당에 본점이 생겼다고 해서 이렇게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식당 리뷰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다다익고는 정육점 감성이 있는 식당이며 정육점에서 파는 고기들처럼 고기를 판매합니다. 저희는 고기 모듬 2인 세트와 목살, 오겹살을 추가하여 5만원치 정도 먹었습니다. 셀프바입니다. 파무침, 쌈채소, 콩나물, 무침 등등 각종 양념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흑돼지를 구워볼까요? 멜젓은 좀 짤 수 있으니 먹어보면서 취향을 알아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기가 노릇노릇 구워지니 기분이 좋아지네요. 역시 김치찌개에는 돼지고기가 들어가야죠. 쌈채소입니다. 이제 먹어볼까요? 고기는 씹는 맛이 부드러우면서 탱글탱글하네요.
제주도에서도 이 멜젓은 별로였는데 지금도 별로라나? 멸치 느낌 그런 느낌. 아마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제주도에 안 산 지 오래돼서.
멜젓은 짜서 바로 밥을 부르는 맛인 것 같아요.
멜젓은 너무 짜! 나랑 안 맞아.
목면이 아닌 파채입니다. 파채 좋아하시나요? 저는 엄청 좋아합니다. 파채랑 고기라니 너무 환상적이네요. 달콤새콤하면서 느끼함도 잡아주고 고기는 부드럽고. 이번에는 밥이랑 고기를 먹어볼게요. 저는 이 조합 진짜 좋아하는데 다들 좋아하시나요?
근데 여기가 아직 안 유명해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제주도 갔을 때는 오히려 한 5팀 있었는데 여기는 팀이 한 2개밖에 없잖아. 다다익고 추천했을 때 다 맛있다고 그랬었는데 그거에 비해 막 여기 사람 별로 없어. 고기를 더 먹고 싶으면 가서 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불쇼를 볼 수 있어요. 불이 은근 세가지고 잘 탈 것 같아서 좀 잘 굽는 친구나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김치찌개도 먹어보겠습니다.
김치찌개는 역시 고깃집 김치찌개. 두부도 있고 고기도 있고. 아는 맛이 더욱 무서운 맛이라고. 김치찌개 역시 꿀맛. 김치찌개 맛집입니다. 쌈 싸 드시는 거 좋아하시나요? 고기쌈도 한입. 그레이트. 제가 먹고 싶어한 목살입니다. 목살의 비주얼 보이시죠? 쇼 커팅식 감상하시죠.
역시 고기왕 밥은 국물입니다. 국물.
두부가 한 두세 개 있나 보네. 그래도 고깃집 김치찌개가 진짜 맛있어.
고깃집의 김치찌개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다들? 김치찌개 꼭 드세요.
추가로
이번에는 친구가 먹고 싶어한 오겹살입니다.
주문한 아까 다 못 먹은 목살.
여러분도 목살 좋아하시나요? 저는 목살을 삼겹살보다 선호합니다. 지방이 적기 때문이죠. 근데 개인적으로 이 집 오면 진짜 김치찌개 꼭 드셔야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쌈은 제주도가 더 싱싱하다. 고기도 뭐 어쩔 수 없는 건데 제주도 제지산을 잡아오는 거니까 거기가 더 싱싱할 수밖에 없지. 불이 너무 세. 이거 조절하기도 힘들고.
불이 세서 계속 움직여야 돼.
움직여?
오겹살 진짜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오우씨. 화영 쇼 아니야 이 정도면? 너무 힘들어.
맛있어?
쌀보다 여기 오겹살이 더 맛있다. 아, 기름기가 있어서 그런가?
여러분도 오겹살 좋아하시나요?
마지막 고기라 그런지 더 화형식으로 하네. 직화구이야? 제주 흑돼지 오겹살에 기름이 많다는 거구나.
맛있어.
고기는 언제나 맛있지. 솔직히 말해서 다른 데에 비하면 싼데 그냥 학생들이 먹기에는 조금 비싼?
모둠정식에 김치찌개가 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저는 김치찌개로 밥을 다 먹은 것 같아요.
불나겠어 그냥. 거의 여기 직화구이 전문점이야.
내가 빨리 익어. 오늘 제주도 진짜 재밌게 놀아.
난 산방산이 제일 좋았어.
나 그거만 생각난다.
<laughs> 산방산 하면 이거였고 그냥 바닷가 보면서 시간 허비할 수 있는 그런 자유로움. 김치보다 김치찌개가 더 맛있다 너무.
김치찌개 고기도 싹쓸이. 고기 한 점 마무리. 마지막 국물까지.
네, 제가 다다익고를 추천한 데는 이유가 있어요. 다다익고는 솔직하게 제주도 흑돼지 판매하는 전문점을 기준으로 보면 180g에 18,000원이거나 20,000원인 곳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너무 비싸 솔직하게. 근데 정육식당의 가격표를 보면 거의 7,000원 후반대에서 6,000원 후반대죠.
200g에 16,500원 정도 됩니다.
매번 제주도를 여행 간다면 또 중문 쪽을 간다면 이 다다익고를 추천합니다. 되게 많은 친구들한테도 추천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간 친구들에게 만족도를 들어보니까 엄청나게 만족도가 좋아가지고 매번 추천하는 집이고, 이렇게 분당에 다다익고가 생겨서 가봤는데요. 솔직히 제주도 흑돼지 산이기 때문에 제주도의 고기 맛이 솔직하게 더 맛있어요. 솔직히 더 싱싱한 것 같고 생생한 것 같고 뭔가 더 제주도가 싱싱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뭔가 제주도 여행을 갈 일이 있다면 한 번쯤 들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 흑돼지를 좀 뭔가 싸게 도시에서도 먹고 싶다 하면 이 다다익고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무료니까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제발!